짜장면집 주인 이게 네 꿈이야?
어, 짜장면집 주인이면 이 짜장면 이만큼 먹을 수 있잖아.
좀 더 생각해보지. 네가 진짜 되고 싶은 게 뭔지.
원래 꿈이 가수였어요? 왜 가수가 되고 싶은데요?
이거 봐, 이 환상인들. 심장이 막 뛰지 않냐?
너 장래희망 또 바뀌었네?
어.
그럼 짜장면은?
가수가 돼서 날마다 짜장면 시켜 먹으면 되지 뭐.
어디가?
언니 심부름이야.
태워줄까?
회사 잠깐만 구경하면 안 돼요?
잠깐만 있어. 아, 해결하고 왔어요. 자바로 대기시켜.
네.
사장님, 식사 준비했습니다.
저 사장님 할래요. 아까 아저씨 보니까 부사장님은 사장님한테 막 혼나는 사람 같아서요.
또 사장님으로 바뀌었네?
어.
이거 지훈이 좀 갖다 주고 올래? 지훈 아저씨 병원 갔다 올 동안 얌전히 있어?
나도 같이 따라가면 안 돼?
하나, 둘, 셋, 샷!
언니, 나 꿈 다시 바뀌었어. 나 의사일 거야, 의사. 의사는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어요? 제 장래희망이 의사거든요.
언제부터?
오늘부터요.
아저씨 일하는 게 멋져 보였나 봐요.
멋지고 근사한 것도 좋은데 맘먹기에 따라 뭐든 될 수가 있어. 이 안에는 밤하늘의 별처럼 무한한 가능성이 있으니까.
언니 꿈은 뭐야?
지금 언니 꿈은 우리 세 식구 같이 사는 거.
세상에서 언니를 제일 사랑합니다. 전 솔직히 언니처럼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제 아내는 어떤 사람이 잘하고 있을까요?